단독 이 기사를 또 남천쌤께서 단독으로 또 가져오셨죠.
예. 아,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여성가족부에 대한 이름 명칭이 여성청소년부로 바뀌는 거에 대한 뉴스 기사인데요.
네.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가 왔는데, 이게 사실 이렇게 바꾼다고 얘기가 나오기 전에 19년도에 이제 청소년 특별회의에서 청소년들이 한번 의견을 냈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청소년 특별회의에서 특별 과제로 이제 여성가족부의 명칭을 청소년을 포함하는 여성 청소년 가족부로 바꾸자라는 의견을 이제 청소년들이 냈었고, 그 낸 이유는 청소년이 국가의 한 주체로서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을 알리고 이런 청소년계의 위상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19년도에 우리 그 특별회의에 있는 청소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당시 여가부 장관이었던 이제 이정옥 장관님한테 전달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 그 이후에 이제 2020년도에 여가부에서 그러한 내용을 받고, 아, 그걸 반영을 해서 추진하겠다라고까지 답변을 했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지금 2021년이잖아요.
네.
그 이후에 대해서 이제 조금 바뀌다 보니까 다시 이제 여성 청소년부로 바꾸겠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가부에 대한 이름에 대해서 이제 청소년이 들어가는 부분으로 좀 바뀐다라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 추세인데, 우리 사장님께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서 기사를 가져와 봤어요.
저는 이 기사랑 좀 마지막 부분이랑 좀 비슷한 생각인데 이름이 바뀐다고 뭐가 바뀌나요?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렇죠. 네.
어쨌든 여기도 나오는데 이름이 바뀌면 들어가는 예산은 어차피 더 그것 때문에 생기는 예산들이 또 생길 거고 그렇다고 이름 바뀐다고 해서 여기서 하는 사업이 바뀌는 거는 아니잖아요.
네.
여성가족부가 그 여성가족부에서 하는 일들을 제대로 수행하고 정말 거기에 맡겨진 것들을 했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런 얘기는 안 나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네. 아, 저도 좀 이 얘기를 동의하는 게 명칭을 바꾸기보다는 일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여성가족부에 대해서 사실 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혹시 좀 헷갈려서 여성가족부 홈페이지 들어가니까 여성가족부가 이제 하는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돼, 그 대상자들이 뭐 여성이나 가족이나 다문화, 청소년 이렇게 등등 하고 있는데
맞아요. 다 있죠.
네네.
그렇게 따지면은 다 넣어야죠, 이름을 여기
아동.
<laughs> 여성, 청소년, 다문화, 아동, 가족.
안에다가. 예, 다 넣어서 치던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이름 때문에 하는 건 좀 그렇고 오히려 더 기능적인 역할을 좀 더 충실히 좀 잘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음. 그 부분은 더 공감하는 게 제가 뭐 이제 청소년 업종에 있지만 친구들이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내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서 뭐 여성가족부에서 청소년 예산을 뭐 받는다라는 이런 얘기를 하면 그 일반적인 인식 자체가 그 여가부가 하는 게 그냥 여성 편향적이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그렇지 않고 다양한 사업을 하는 기능을 가진 이제 정부 주체인데도 그렇게 편향된 생각을 갖게 만드는 활동들을 그 전에 했지 않았을까라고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 여성가족부가 명칭만 바꿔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다양한 사업을 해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라면, 만약 명칭을 바꾸는 게 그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더 잘하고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걸 더 명확하게 보여줘서, 아, 여성가족부가 이름은 여성가족부지만 뭐 청소년에 대한 것도 하고 있고 뭐 다문화 노인 그래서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거니까 좀 와닿게 보여줘야지, 그냥 이름만 턱 바꿔서 우리가 이런 것도 하고 있고 우리가 청소년에 대한 것도 뭐 35%를 갖고 있으면 이렇게 이름을 바꾸겠다 뭐 이렇게 해서 보여주는 건 그냥 진짜 보여주기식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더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 선생님께 얘기했던 거에 반대되는 입장으로 전 바뀌었으면 하는 입장이거든요. 왜냐면은 아까도 계속 말씀하신 것처럼 여성가족부라는 이미지 자체가 지금 사실상 좋다고 생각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들도 그렇고 막 여성가족부 폐지 청원도 올라왔었고 도대체 여가부에서 하는 일이 뭐냐 뭐 그렇게 뭐 이번에 N번방이라든지 뭐 그런 사건 터졌을 때도 여가부에서 청소년들 위해서 해준 게 뭐냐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사실 여가부에서 청소년 관련 사업을 많이 하고 있고 이 기사에서도 35%에 달한다고 나와 있잖아요. 네, 나와 있지만 일반 시민들은 사실상 그게 뭔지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하고 여가부에서 무슨 청소년 사업을 하는데라는 의구심이 들잖아요. 그래서 뭐 선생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거는 여가부에서 애초에 그런 청소년 사업을 잘 해가지고 뭐 이미지를 바꾸거나 그렇게 알아가게끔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게 맞는 말인데 이미 이미지가 상대적으로 안 좋게 바뀌었기 때문에 저는 단편적으로라도 조금 객관적으로 단편적으로라도 좀 보여줄 수 있게끔 이름에 청소년을 넣어서 아 여가부가 여성 편향적이냐 말씀하셨잖아요.
명칭.
뭐 그런 것처럼 뭐 하는 곳이지라고 생각이 드는 것보다 조금 이제 여성 청소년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면은 조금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왜냐면은 이미 이미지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니,
예.
아니 이게 참 무서운 게 이게 또 괜히 또 그래서 뭐 여성 청소년부로 바꿨다고 하면은 또 이제 나머지 또 이제 가지고 또 걸고 넘어지 그러면 너무 무서운 거야 이게.
그쵸, 예, 예. <laughs> 그쵸.
예.
사실 뭐지? 저희가 청소년 현장에 근무하고 있잖아요. 근데 근무하는 입장으로서 만약에 여성 청소년부로 이름을 바꾼다라고 하면 더더욱 청소년들한테 이득이 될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뭐 정말로 제대로 된 사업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뭐 이름이 바뀌면 당연히 뭐 인식도 바뀔 수 있겠죠.
그럼요.
근데 하고 있는 사업이라던가 전반적인 그런 게 개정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이름에서도 다시 한번 편향적인 시선이라던가 또 다른 논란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기사가 일단은 이름의 변경에 대한 것만 나왔지만 이렇게 기사로 나오기 전에 여성가족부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이 이러이러이러하기 때문에 그거를 모두 포괄할 수 있는 명칭으로 변경을 하고 그래서 이런 사업들을 진행하겠다라는 전체적인 플랫폼이 나온 상태에서 그거를 위한 과정으로서 이름을 변경을 한다라고 하면 더 쉽게 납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를 이게 정치적인 부분을 얘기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정당들이 새로운 이제 시즌이 됐을 때 이름을 바꿔요.
음, 맞아. 음, 맞아.
당의 이름을. 그 전에 안 좋았던 이미지를 환기시키고 다른 사람들한테 이름의 변화를 줌으로써 그거에 대해서 좀 다른 시선을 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바꿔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름을 바꾸는 거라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거고, 조금 더 이런 부분들을 하는데 이유가 명확해서 이런 결과를 나타내는 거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여성가족부가 사실 하는 일이 뭔가 양극화되는 일이 좀 많아서 생기는 일들이 많다 생각해요.
음,
왜냐면은 그러면 안 되지만 여성 남성 갈라지게 되었고, 그 다음에 뭐 인권 문제에 대한 문제도 사실 되게 많고, 청소년도 그렇고 다문화도 그렇지만 사실 인권이랑 연관된 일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거기가 찬반으로 논란이 되는 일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성가족부에서 장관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은 이걸 찬성했다가 이 사람은 저걸 찬성했다가 하기 때문에 사실은 논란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전에 요 앞에 계셨던 분들이 되게 여성 쪽에 편향된 분들이 오셔서 뭐 다른 사업보다는 여성 관련 사업들 뭐 그런 사업에 치중이 되다 보니까 말이 많아지는 건데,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 정말 하는 일에 정말 포커스를 맞추면 거기 있는 사업들에 다 똑같이 비중을 두고 청소년 문제가 생겼을 때는 거기에 큰 소리 한번 내주고, 정말 다문화 쪽에서도 문제가 있었을 때 거기에 있어서 여성가족부에서 나와서 소리를 내준다면 사실 그거에 대한 논란은 사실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사실 여성가족부 홈페이지만 들어가도 정말로 필요한 사업들을 하고 있고 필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제대로 되지 않거나 아니면 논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사건들이 있었다는 게 조금 안타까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반반 나눠서 싸우기보다는 정말로 그 안에 취지라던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어떤 누구를 대상으로 일하고 있는지를 보면 정말 필요한 사업들이고 정말 필요한 대상들을 향해서 이게
음,
음,
일을 하고 있는 것들인데 논란이 되고 있는 것조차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음, 음,
안타깝기도 하고. 정말로 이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
음,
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리고 정말 필요로 하는 서비스가 제공되는 그런 게
음, 음,
음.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필요하다고 하니 이름이 바뀌는 거 좋은데,
우리 친구들한테도.
음,
그래 여기도 다 가족도 들어갔으면 좋겠고 다문화도
음.
<laughs> 그죠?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너무, 너무,
그러면 우리가 <laughs> 네,
예쁜 이름 만들면 참
음,
그쵸.
좋은데 그 전에 정말 중립 잘 지켜서 싸움 붙이지 말고 좀 했으면 좋겠네요, 장관님.
음, 음,
네. <laughs> 쓴소리.
예,
네.
이건 여담인데 아까 남창쌤이 얘기해 주신 거 듣고 저런 거는 되게 애들이 멋있는 것 같아요. 특별회의 자체가
음.
음,
청소년이 주체가 돼서 하는 활동들인데 사실은 그게 아이들이 직접 자신의 목소리를 내는 거잖아요.
네.
사실 여기까지 오는 것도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이 있었겠지만 청소년 친구들의 목소리도 한몫을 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럼.
그래서 정말로 편견을 차별을 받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나 청소년들한테는 뭔가가 주어지지 않거나 아니면 나를 위한 뭔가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목소리를 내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추가로 말씀드리면은 부평구에서 부평구 청소년 참여위원회를 또 모집 기간이더라고요.
네. 네.
우연히 또 찾아봤는데
그쵸.
음.
네.
나와가지고
아,
그쵸.
혹시나 이제 뭐 부평구 친구 중에서 이런 정책 제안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부평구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참여위원회 지원하시면은
음.
네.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우리도 소리는
네.
예,
냅시다.
네.
네, 우리도 필요한 것
<laughs>
예.
같아요. 소리를 낼까요?
하하.
짝짝짝짝짝.